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 괜찮은 일자리 80만 개가 올해 사라졌다. 이것이 조선일보 2018년 11월 19일 기사 제목입니다. 문재인 청와대 정부의 행정각부 가운데 기획재정부에서 같은 날인 11월 19일 여기에 대해서 사실은 이렇습니다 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은 그래도 정부의 기획재정부가 해명을 하고 나섰다. 그렇다면 조선일보가 틀렸고 기획재정부가 옳다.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 문재인 청와대 정부가 옳다. 그러한 주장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런데 그런 말이 아니어서 현재 국민들이 어이없어 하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라고 하는 정부에서 나서서 해명을 했는데 그 해명이 오히려 자승자박 하는 결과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해보기로 합시다. 2018년 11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10월 그리고 올해 10월의 자료, 통계치를 비교한 그런 자료를 내놓았습니다. 취업자 수를 비교한 것인데 이러한 내용입니다. 우리나라의 전체 취업자를 가장 시간이 짧은, 주당 근무 시간이 짧은 사람들을 단시간 근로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봅시다. 그러면 중시간 근로자가 있을 것이고 장시간 근로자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바로 그와 같은 기준을 가지고 이 자료를 이해하면 어려운 숫자만 나열돼 있거나 도표로 되어 있는 그런 자료들이 아주 이해하기 쉽게 그렇게 보이게 됩니다. 우선 이 세 가지로 나눈다 하는 것을 기억해 두기로 합시다.
세 가지로 나눌 때 기준은 이렇게 됩니다. 우선 가장 짧은 시간, 단시간 근무하는 사람들, 그들은 주 36시간보다 적게, 그러니까 1시간부터 35시간까지 근무하는 사람들입니다. 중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주 36시간부터 52시간까지 근무하는 근로자이고, 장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주 53시간 이상 근로하는 사람들, 그들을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기준으로 우선 그 중에 중장시간 근로자의 그 숫자가 어떻게 바뀌었는가, 그것을 통계청 자료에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10월에 주 53시간 이상 근로하는 장시간 근로자가 있었습니다. 그 숫자보다 2018년 10월 현재 이 장시간 근로자의 수가 줄었다. 그것이 통계자료에 나타나 있습니다. 얼마나 줄었는가 하면은 10월 한 달을 2017년과 2018년 두 해를 비교한 것입니다. 91만 2천 명이 줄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시간 근로자, 주 36시간에서 52시간 동안 근로를 하는 그런 중시간 근로자는 2017년 10월보다 2018년 10월에 41만 1천 명이 늘었습니다. 그러면 주 36시간 이상 근무하는 중장시간 근로자, 방금 소개한 각각의 그 두 개의 수치를 합한 것이 되겠죠. 중시간 근로자하고 장시간 근로자를 합한 것을 중장시간 근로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숫자는 어떻게 바뀌었는가? 2017년 10월보다 2018년 10월에 50만 1천 명이 줄었습니다. 그러면 장시간 근로자가 91만 2천 명이 줄었고, 중시간 근로자가 41만 1천 명이 늘었고, 이 둘을 합하면 결국 중장시간 근로자가 50만 1천 명이 줄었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50만 1천 명이 줄었다는 그 통계 자료의 의미는 국민의 입장에서 그렇게 되겠죠. 50만 1천 명이 일자리를 잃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조선일보의 보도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올해 괜찮은 일자리로 분류되는 주 36시간 이상 취업자는 80만 1천 명이 감소했다. 외환위기, IMF 사태라고 하는 외환위기 때인 1998년 이후 감소폭이 가장 크다. 그래서 주 36시간 이상 취업자, 우리가 조금 전에 보았던 중장시간 근로자를 가리킵니다. 그것이 앞에서는 10월 한 달만 본 것이고 올해 10월까지 올해 전체 자료를 보면 80만 1천 명이 줄었다. 이런 것입니다. 80만 1천 명이 근로자가 줄었다. 80만 1천 명이 일자리를 잃었다. 80만 1천 개의 일자리가 사라졌다. 이것은 국민의 입장에서 당연한 의미가 되겠죠. 문재인 청와대 정부의 기획재정부는 여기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자리가 사라졌다기보다 근로시간이 변화한 것이다. 우리 국민은 일자리가 사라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기획재정부는 근로시간이 변화했다, 바뀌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018년 11월 19일 기획재정부가 발표한 내용입니다. 주당 36시간 이상 근로하는 취업자 감소는 주당 53시간 이상인 장시간 근로자 감소에 주로 기인하는 것으로 근로시간 단축 등에 따라 주당 근로시간이 변화한 것이다. 이들은 변화라고 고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획재정부의 이 문건, 이것을 분석해 보기로 합시다. 먼저 주당 36시간 이상 근로하는 취업자 감소라고 했으니까 중장시간 근로자라고 하는 그 부분, 우리가 셋으로 나눴을 때 위쪽에 있다고 볼 수 있는 두 단계, 거기에서 취업자가 감소했다. 이것을 기획재정부가 인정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감소했는가? 주된 이유는 장시간 근로자가 감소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 전체 근로자를 그 시간이 짧은 데서부터 긴 데로 3단계로 나눠서 단시간, 중시간, 장시간 이렇게 보았을 때 중시간과 장시간 근로자의 일자리가 줄었다. 왜 줄었는가 하면은 장시간 근로자가 일할 일자리가 없어졌기 때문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근로시간을 단축했기 때문에 그래서 주당 근로시간이 변화한 것이다. 기획재정부는 장시간 근로자가 일자리를 잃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그들이 장시간 근로자, 중시간 근로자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했다. 이렇게 고집하고 있는 겁니다. 전체를 셋으로 나눴는데 위에서 두 개가 전체 합했더니 감소했다. 그 감소분이 아래로 내려왔다. 그런 이야기인 것을 알 수 있죠. 우선 그들의 이러한 주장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을까? 첫째, 근로시간만 변화했다고 한다는 것은 전체 취업자 수는 변화하지 않았다. 이런 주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렇게 믿을만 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2018년 11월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2018년 10월 실업자는 97만 3천 명이다. 이것이 전체 실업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것이 지난해 같은 달보다 7만 9천 명이 늘었다. 그러니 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여기에서 유의할 것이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했을 때 실업자가 늘었다. 그 늘어난 내용을 남자와 여자로 나눠 보았을 때 남자가 2만 9천 명 더 늘었고, 그러니까 2만 9천 명이 일자리를 잃었고, 우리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여자 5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다. 이런 것입니다. 10월에. 여기에서 유의할 것은 남자보다 여자가 2배 더 많이 일자리를 잃었다. 이것은 그 나름대로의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뒤에서 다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획재정부의 주장이 취업자 수는 감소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것은 좀 받아들이기 어렵다. 좀 더 자료를 보충해서 이야기를 해야 할 부분이다. 이렇게 이 정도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둘째, 기획재정부의 그 앞에서 소개한 그와 같은 주장은 중시간과 장시간의 근로자는 감소했다. 그러나 단시간의 근로자는 증가했다는 주장으로 풀이할 수 있다. 그렇겠죠. 이와 관련해서 조선일보의 보도도 그와 합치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앞에 소개했던 같은 기사의 내용입니다. 아르바이트가 대부분인 주당 1시간 이상 17시간까지의 일자리가 17만 개가 늘어났다. 올해 그렇다는 것입니다. 1980년 이래 최대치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 기사를 보면서 한눈에 읽어낼 수 있는 것이 주당 1시간, 또 최대 주당 17시간 일을 해서는 그러한 수입으로 생활비 조달이 어렵다. 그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기사에도 나타나 있듯이 그래서 이렇게 단시간 근로를 하는 사람들은 투잡을 당연시 하는데 일자리 하나 구하기도 쉬운 일이 아닌데 두 자리 이상을 반드시 구해야 한다. 그들이 얼마나 어려운 환경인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기사 내용과 그리고 기획재정부의 주장을 풀이를 해보았는데 여기에서 한 가지 분명히 할 것은 기획재정부는 이 중장시간 근로자의 일자리가 줄었는데 그것이 단시간 근로자의 숫자가 늘어났다는, 그 일자리가 늘어났다는 것으로 단순히 그 산수의 덧셈을 해가지고 줄어든 것이 아니고 변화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국민으로서는 그런 기획재정부가 성실하지 못하다 하는 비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를 했듯이 단시간 근로자의 일자리는 그것이 좋은 일자리가 아니지요. 그런데 중장시간 근로자의 일자리와 단시간 근로자의 일자리를 똑같이 일자리 하나, 그리고 그 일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근로자를 똑같이 취업자 한 명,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통계 숫자만을 가지고 실제 국민은 생활비가 부족한데 생활을 해나갈 수 없는데 일자리의 개수는 몇 개다, 취업자 숫자는 어떻다, 그 시간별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은 결국 국민을 통계를 가지고 속이려고 하는 것이다. 그러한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본 이 내용은 기획재정부가 주장하듯이 주 52시간제의 문제점이다. 그렇게 받아들인다고 하더라도 그 결과가 어떤가? 결과는 분명히 실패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문제점이라고는 하지만 그 문제점이 첫째, 국민이 가난해졌다 하는 겁니다. 1980년 이래 1시간에서 주당 1시간에서 17시간 사이에 일을 하는 그런 일자리가 최대치로 늘어났다. 그 늘어난 것이 최대치다 하는 것은 결국 국민이 가난해졌다. 이렇게 풀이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자의 일자리가 남자의 일자리보다 더 빠르게 줄어들고 있다. 이러한 것들이 문제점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원래 조선일보는 최저임금 인상, 그 정책으로 인해서, 그 정책의 실패로 이러한 결과가 통계로서 나온 것이다 하는 그런 그 의도를 기사에서 읽을 수 있는데, 그것과 관련된 것이 바로 최저임금의 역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최저임금을 인상해주는 이러한 정책이, 그러면 그것은 그 저소득층에게 좀 혜택이 가는 정책이다. 그렇게 홍보를 많이 했죠. 그런데 그러한 정책이 오히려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더 빼앗는, 더 줄어들게 만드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최저임금의 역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전문가들은 최저임금의 역설이 대한민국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다. 이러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획재정부는 도대체 왜 이러한 반박을 했을까? 이것을 공식적으로 발표를 해서 이런 반박을 했을까? 처음 시작은 이랬습니다. 조선일보가 최저임금 정책의 부작용이 크다, 이러한 뉴스를 보도했는데 기획재정부가 그것은 52시간 근로제의 부작용이다, 이렇게 반박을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반박이나 변명이라고 하고 있는 것인지 국민의 입장에서는 탐탁지 않은 것이죠. 결국 기획재정부에게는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 그리고 청와대 정부, 거기에 기획재정부가 또 연결이 되어 있겠지만 그들이 자기들 하고 싶은 말만 하지 말고 국민이 어떤지, 이것이 실제로 시행이 되면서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하는 사실에서 눈을 돌리지 말라, 그런 이야기를 해야 하겠습니다. 어떻게 되고 있는가? 그것은 국민은 이렇게 기획재정부가 우리는 최저임금 정책이 잘못된 것이 아니고 52시간 근로제를 하다 보니까 이러한 현상이 나타났다, 그런 변명을 하는 것이 국민들에게는 와 닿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국민은 최저임금 정책에 실패했다. 그것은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 그리고 그의 정부가 실패한 것으로 그렇게 인식을 합니다. 52시간 근로제가 실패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부처가 잘못한 것인가? 청와대 정부가 잘못한 것인가? 아니면 행정각부가 잘못한 것인가? 그것을 가려서 당신들의 잘못은 그 책임을 면제해 주겠다고 할 만큼 국민이 지금 여유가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52시간 이것이 문제가 있다. 그러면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 청와대 정부, 그리고 행정각부, 그들의 실패라고 인식을 할 뿐입니다.
그리고 국민은 한 사람이 한 곳에 일해서 그 단시간 일자리밖에 없어서 그것도 어렵게 구해서 그것으로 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투잡, 쓰리잡을 하면은 일자리는 많죠. 그런데 일자리 여러 개 있다고 국민이 기뻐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투잡, 쓰리잡 해서 모두 합해봤자 예전의 원잡 할 때보다 돈이 적기 때문입니다. 또 그 사이에 비용은 또 얼마나 추가가 됩니까? 그리고 그 일자리를 그렇게 구하는 것이 어렵다 하는 것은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 자신이 알고 있죠. 일자리 늘리기, 거기에 처음 그가 보궐 대통령으로 시작을 한 그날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으니 본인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제정책의 실패, 이것으로 인해서 무엇이 바뀌었는가? 국민이 가난해졌습니다. 취약계층이 괜찮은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그것도 여자들이 더 빠르게 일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는 근로자가 더 살기 힘들어졌습니다. 바로 이것이 사실인 것입니다. 사실은 이렇습니다 하는 이야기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이번 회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